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어제 베드로가 전한 내용을 잘 생각해보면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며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한 그가 살아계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시고 이제는 만유의 주가 되셔서 만물을 통치하시고 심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 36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예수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연설을 마쳤습니다. 그러자 여러분 난리가 났습니다. 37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하는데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거나 죄짓는 삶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그분께 굴복하며 순종하며 살지 않았던 것을 하나님께 범죄한 것으로 인식하고 슬퍼하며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것인데요. 회개는 믿지 않는 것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는 믿음이며 믿음은 곧 회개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렇게 회개하여 믿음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죄를 사하여 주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39절 말씀처럼 너희와 너희 자녀와 멀리 있는 모든 사람, 곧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는 또 한 번 반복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의 선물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40절 말씀처럼 너희들을 패역하고 악한 세대에 속해 있지 말고 구원을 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타락했다고 생각조차 하지 않았고 자신들이 패역한 세대에 속해 있다고 상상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이 주어진다는 사실에 유대인과 동일하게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구원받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죄인이 아니다. 나는 패역한 세대가 아니다. 나는 좀 특별하고 우월하다가 아닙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늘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구원받게 하신 약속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41절 말씀인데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여러분, 신도의 수가 3,000명이 되었다라는 말은 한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곧 한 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초대교회의 어떠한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새로운 공동체, 곧 교회는 네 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이 교회의 교회다운 모습이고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들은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사도들은 이제 겨우 회심한 사람들에게 예수 십자가 복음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가르쳤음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명확하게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곧 배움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신자들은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을 뿐 아니라 배운 것을 또한 가르쳐야 됩니다. 둘째는요, 서로 교제했습니다. 여러분, 초대 교회는요, 예수님의 뜻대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서 긴밀하게 서로 섬기는 공동체였습니다. 가진 것을 서로 더불어서 함께 사용하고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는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공동체가 가능할까요? 네. 성경에서 기록되어져 있고 분명히 일어난 일입니다. 아마도 이런 놀라운 공동체가 가능했던 것은 46절 말씀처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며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교회를 통해 실질적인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셋째는 서로 떡을 떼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일반적인 식탁 교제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즉 서로 떡을 뗐다는 것은 성찬식을 가리키는데요. 공동체는 성찬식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했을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성찬식을 매일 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이들 공동체는 사실 매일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고 기념했던 것입니다. 넷째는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원래 유대인들은 정기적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이들이 회심한 후에도 기도를 했으면 더했지 기도 생활을 하지 않거나 줄이거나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들이 하는 기도는 그 이전과는 다른 중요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도의 내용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이 십자가 복음 중심으로 달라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가 초대교회의 자연스럽고도 본질적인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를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에게 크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43절에 보면 이들은 교회 공동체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공동체를 보게 되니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자들을 두려워했습니다. 또 하나의 반응은 47절 말씀처럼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보면서 두려워할 것이고 교회를 칭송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이런 바람직한 공동체의 모습을 보이자 사람들은 교회를 보며 두려워했고 교회를 칭찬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44절과 45절 말씀을 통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믿는 자들이 다 함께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다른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는 표현을 보고 개인 사유재산을 부정하는 공산주의 정책이 아니냐고 반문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런 현상은 모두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라든지 일반적으로 시행된 정책으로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들의 전 재산을 다 교회에 헌납하고 헌납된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거나 똑같이 분배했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대교회 공동체는 궁핍하거나 가난한 사람을 알게 되면 그때그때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가진 것을 자발적으로 나눠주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행동들이 가능했던 것은 이들이 주님 안에 한 가족으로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신자의 실질적인 변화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한 몸 공동체로 교회가 살아갈 때에 47절 말씀처럼 성령의 역사하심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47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는 개인적인 회심과 세례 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며 깊이 사랑하고 교제하며 섬겼습니다. 결국 여러분, 성령 충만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는 복음을 듣고 마음이 찔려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아야 하고, 둘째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으로 교제하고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본질적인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회개하여 주 예수를 믿고 성령의 선물을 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우리의 작은 달란트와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본질적인 공동체를 우리를 통해 아름답게 빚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는 성령 충만한 우리의 모습들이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